안녕하세요. Yes행복TV 6월 초하루 오후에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도 집 나오면 라이브하는 남자, 예, 달리면서 소통, 6월의 사랑이라는 이야기를 함께 나눌까 하면서 먼저 6월에 대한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따뜻하고 아름다웠던 봄날이 눈 깜짝할 사이에 가고 강렬한 햇살과 푸른 기운이 가득한 새로운 6월 계절이 되었습니다. 바쁜 일상이지만 잠시 동안이라도 초록빛 여름의 풋풋함을 즐기면서 소중한 분들과 행복한 시간 6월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달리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할 이야기의 주제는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길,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길이 뭘까? 예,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저 지금 강렬한 태양으로 인해서 모든 식물과 나무 그리고 사람까지도 예, 지금 이 물 가뭄으로 인해서 산불도 난 상태고, 또 오늘 아침에 출근하면서 시민운동장 주변을 돌아보니까 철쭉이라든가 이런, 그러니까 콘크리트 위에 조경을 만들어 놓은 나무, 꽃 이런 것들이 거의 다 말라서 생명이 끊어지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고, 저희 옆집에는 이제 큰 가게인데, 예, 관상목들이 물을 주지 않고 영업이 바쁘다 보니까 물을 소홀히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어제 아침에 출근하면서 그 주인을 보고, 아니 물을 왜 이렇게 안 줬습니까? 이랬더니 깜빡 잊었다고 그래요. 깜빡할 사이에 생명이 죽느냐 사느냐, 이런 자연도 있습니다. 사람의 손과 또는 사람이 즐겁기 위해서 자연적으로 생존하는 자연을 또 그 산에 있는 나무나 또 조경을 만들어 놓은 세면 콘크리트 위에 나무를 심어 놓은 이런 식물들은 잠시 소홀한 틈을 타서 그 소중한 생명을 잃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로 잠시 바쁘다는 핑계로 잠시 소홀한 틈을 타서 우리 몸이 병이 나거나 또 미리 예방을 안 해서 큰 사고를 당하는 수가 있으니까 미리미리 예방하고 조금 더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오늘도 투표를 하고 이제 어르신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또 그곳을 향해서 달리고 있는데, 여기는 좌로는 연못이고 우로는 산이고, 그래서 이 숲길을 제가 지금 지나가고 있고, 옆에 보면은 꽃처럼 뜨문뜨문 있는 저 나무는 사철 단풍나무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꼭 단풍이 들고 꽃이 핀 것처럼 저의 낙엽이 아주 색을 띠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색을 통해서 자신을 뽐내고 있는 저 은행나무처럼 나도 좀 아름다운 사람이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도 인사를 나눕니다. 자, 우리 이 존경하고 사랑하는 유친 여러분, 오래오래 행복하게 장수할 수 있는 비결이 뭡니까? 네, 지금부터 하나하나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그 첫 번째가 밝게 사세요. 그러니까 어두운 것을 좋아하는 것보다는 밝은 것을 좋아한다. 예를 들어서 집에 등 하나를 달더라도 어선풀이하고 컴컴으리한 불을 달기보다는 환하게 비추고 항상 마음이 밝고, 눈도 밝고 정신도 밝고 또 소리도 슬픈 노래보다는 또 즐겁고 신나는 노래를 많이 들으면 좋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음이 밝으면 병이 발을 붙이지 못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열받지 마세요. 저도 다혈질의 체질이고 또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많이 고치려고 노력을 하고, 또 그 고치는 방법으로 좋은 방법이 뭐였냐면, 웃음이었어요. 웃음. 그리고 많이 아파 보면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경험이 중요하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아파 보면 건강할 때를 알 수가 있다, 그런 얘기가 되었고, 그래서 열을 자주 받으면 건강을 해치는 것은 당연하겠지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맨손 체조와 걷기는 헬스클럽보다 낫습니다. 그랬습니다. 자, 물론 손을 많이 쓰고 체조를 많이 하게 되면 당연히 좋습니다. 그러나 그 소소한 것이 하기는 더 어렵다. 어려운 거는 잘하면서 소소한 것을 우리가 소홀히 여기는 것이 많아요. 그 소소한 것이, 그러니까 유치한 것이 극치를 느낀다. 우리 몸은 유치한 것이 극치를 느낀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좀 요즘에 유치한 생활을 하려고 많은 노력을 합니다.
유치하기도 쉽지 않아요. 저렇게 큰 차가 뒤에서 위협할 때는 또 이렇게 자존심을 버리고 잘 비켜주는 것도 건강을 지키는 거고 또 열받지 않은 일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즉흥즉흥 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느긋하게 사세요. 예, 성질이 급한 사람은 단명합니다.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동물도 보면은 성질이 급한 사람은 단명합니다. 오래 사는 게 뭐예요? 곰도 오래 살고 또 거북이는 300년을 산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토끼처럼 이래 성질이 급하고 양처럼 성질이 급하고 펄떡펄떡 뛰고 또 노루처럼 사슴처럼 급한 그런 동물들은 일찍 단명을 한다고 그럽니다. 자, 다섯 번째는 고민하지 마세요. 뭐 우리가 걱정거리는 96%는 걱정 일어나지 않는 것, 또 일어났을 때 해결하지 못하는 것, 또 그리고 다가오지 않는 것, 지금 당장이 아니라 내일까지, 모레까지, 또 내년까지, 또 100세까지 걱정하는 것보다는 고민하지 말고 그냥 지금 닥쳐진 일에만 충실해도 네 가지만 걱정하면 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4%, 100 중에 4%만 걱정을 하고 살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남을 미워하지 마세요. 미움은 피를 탁하게 하는 동시에 건강을 해친다고 하지요. 예, 미워하는 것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미워하지 마세요. 예, 미워하지 말고 살아가자. 이렇게 여섯 가지를 이야기를 해보니까 시간이 벌써 이렇게 많이 가네요. 네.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게 사는 것은 이렇게 소소한 거를 중요하지 않게 잘 지키면 건강하게 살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이렇게 시간이 벌써 이렇게 흘러갔고, 저희 집은 이제 빨간 글씨나 공휴일이 되면 고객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사실은 집에 있어도 바쁩니다. 집이라는 것이 이제 아파트가 있고 또 작은 공장이 있는데 그 공장에 차병원, 그래서 이런 일을 하기 때문에 직장이 쉴 때는 손님이 많이 옵니다. 그거를 뒤로 하고 오늘은 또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전에는 교회에서 이제 오늘 오전을 또 보내야 되는데, 오늘 교회는 투표일이라서 선거일이라서 휴무를 하고, 오후에는 또 주간 보호실에 어르신들이 한 30분이 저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전화를 해보니까 오늘도 정상적으로 저를 기다리고 있다고 그래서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하는 시간, 조금 전에 얘기했던 6가지를 잘 다스리면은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달리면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흥미, 재미, 의미 있는 그런 뜻이 있는 일을 담고 달리면 조금이나마 이 아까운 시간, 소중한 시간, 정말 기적 같은 시간을 쪼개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사실은 이렇게 운전만 해도 위험한데 이렇게 또 이야기까지 하면서 가는 건 더 위험하지 않나, 예, 순간순간이 그런 생각도 듭니다만, 예, 이야기를 하면서 달리면 천천히 가게 됩니다. 천천히 가게 되고 또 주위를 잘 살피게 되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집중을 하기 때문에 졸음을 예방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달리면서 이렇게 잠시 동안 이야기를 하는데 우측에 보니까 장미가 정말 이제 활짝 피었어요. 일찍 핀 장미는 벌써 지고 이제 늦게 핀 장미들이 담장을 넘나들고 있습니다. 북쪽으로 갈수록 장미는 피는 것도 있고 아직 꽃몽우리가 진 것도 있겠지요. 그래서 이런 작은 우리나라지만 살펴보면 엄청나게 큰 나라이기도 하지요. 자, 이제 성주에 도착을 해서 짧은 시간 오늘은 실방을 참으려고 하다가 시간이 조금 남아서 번개식으로 달리는 도중에 잠시 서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 6가지만 아마 잘 실행에 옮겨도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즐겁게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은 짧게 이렇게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